남친이 헤어지자고 했을 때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. 그런데 그게 최고의 프러포즈였다면 믿어줄래? 우리 처음 만난 기념일이었거든. 예쁜 레스토랑에서 즐겁게 데이트 중이었는데 갑자기 얘가 너무 심각한 얼굴로 우리 헤어지자 하는 거야. 진짜 심장이 쿵 하고 떨어지는 줄 알았잖아. 아무 말도 안 들리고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냥 눈물만 나더라고. 엉엉 울면서 뛰쳐나갔는데 얘가 갑자기 내 팔을 잡더니 어딘가로 막 데려가는 거야. 도착한 곳은 온통 꽃이랑 예쁜 조명으로 가득한 곳이었어. 그리고 그 앞에 무릎 꿇고 날 보고 있는 애가 있는 거지. 반짝이는 반지랑 Marry Me. 난 그때 알았어. 이 모든 게 프러포즈였다는 걸. 진짜 이 남자를 어쩌면 좋아? 놀라서 화도 났지만 이 모든 노력이 너무 감동적인 거야. 울면서 응, 응 하고 소리쳤어. 내 인생 최고의 프러포즈였어, 정말. 다들 저보고 너무 독한 거 아니냐고 하지만 나에겐 정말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어. 너희라면 이런 프러포즈 어떻게 생각해? 댓글로 알려줘.